이미 내재된 유전자 지도가 있다고 봐요. 그 유전자 지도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지. 리먼 사태 때 은마가 40% 빠졌어요. 목동 아파트가 40% 빠졌어요. 이번에 오는 엄청난 조정은 60% 70% 나오는 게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빈부격차가 극심하게 되면 대공황이 왔거든요. 아랫게 폭등하든 위에 게 폭락을 하든. 과거에 2006년도에는 버블 세븐이 무너졌었거든요. 그때 노도강은 버텼어요. 그렇지만 이번에는 같이 무너지지 않겠냐.
네, 안녕하십니까 매부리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올해 상반기 서점가를 강타한 문제작이죠. 2021년 서울 아파트 대폭락이 시작된다. 저자이신 엘리엇님 모셨습니다. 신분을 노출하고 싶지 않다고 말씀을 하셔서 얼굴을 가리고 인터뷰를 했고요. 이분은 진짜 찐입니다. 왜냐면 뭐 집값 조정을 임박하다 이런 얘기하시는 분은 많은데 이분은 이제 촬영 기준으로 어제 무주택자가 실제 되셨거든요.
네.
진짜로 본인 집을 파셨습니다. 어떤 말씀하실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엘리엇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부동산 전문가는 원래 아니고요. 주식 쪽 분야가 전공이었는데 거기서 연구했던 금융공학이라든지 통계 기법이라든지 기술적 기법 이런 것을 부동산에 대입을 해서 특히 서울 아파트에 관한 책을 썼고요. 작년 말 11월 달 기준으로 책을 썼지만 11월에서 올해 4월 그 사이에 서울 아파트가 고점을 치고 34년 동안의 상승을 마감하고 앞으로 한 8년 정도 아주 매우 깊은 조정이 있겠다 생각해서 책을 썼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도 여러분들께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먼저 이제 엘리엇이란 이름부터 시작을 좀 해보겠습니다. 엘리엇이란 되게 유명한 사람이죠. 엘리엇 파동을 창시한 그분을 따가지고 이렇게 이름 지으신 것 같은데 어떤 의미를 담은 것인지 그리고 엘리엇 파동이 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이제 주식 처음 입문할 때 엘리어트 파동이론이라는 것을 접하고서 주식 카페에서 제가 엘리엇이라는 필명으로 이제 활동을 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부동산 카페에도 활동을 하면서 그냥 계속해서 엘리엇이라는 필명을 썼고요. 제가 이제 자료를 보면서 엘리어트 파동이 기본적으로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것은 소제목이 자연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량의 숫자, 즉 대수의 법칙이라고 그러죠. 숫자가 많아지면 평균으로 회귀한다, 이런 시각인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어떤 시세가 움직일 때 불규칙하고 무의미한 게 아니라 아주 규칙성 있게 이전 파동과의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특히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움직인다 라는 이론이고요.
네.
파동의 형태는 지금 제가 화살표로 표시해 놨는데 상승할 때는 1, 2, 3, 4, 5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할 때는 A, B, C 이렇게 세 개의 파동으로 조정을 한다. 대신 직전 파동에 대한 일정한 되돌림 비율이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제가 데이터를 감정원이나 KB 데이터를 좀 못 믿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시세거든요. 제가 한 20년 동안의 데이터를 backtesting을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오류가 있어서 실거래가 데이터로 내가 지수를 아예 만들자. 그래서 이제 60년 동안의 차트를 만들어 봤더니 로그 차트입니다. 거기다가 CPI로 나눈, 즉 물가지수가 반영된 서울 아파트 지수예요. 보시면 함수를 이용해서 P1과 P2를 이으면 기울기가 나오고 그 목표치가 나오는데 2006년 11월에 정확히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66년 10월부터 82년도에 이렇게 지으면 여기도 기가 막히게 맞고요. 또 한 가지 지금과 관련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할 때 2013년 1월 달이 바닥인데 요 바닥이 어떻게 나왔냐고 치면 87년 5월 달 그 노태우 정부 때의 바닥과 98년 IMF 때의 김대중 대통령의 바닥을 연결하면 기가 막히게 이렇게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전 차트 잠깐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예.
요거요.
여기 이제 보시면
네.
저 함수를 위에 이제 연결한 그 선에서요.
네.
고점 연결한 선에서 제가 봤을 땐 저 2021년 2월에서 더 올라갈 여지가 좀 있거든요.
아, 요렇게요? 예, 예.
그런데 네네. 그런데 딱 잘라 올해 대폭락이 시작된다고 이제 못을 박으셨어요. 이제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주장이신데 주장의 근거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지금 엘리엇 파동을 87년 이후만 보면 1, 2, 3, 4, 5, 5개의 파동이 정확히 맞춰지고요. 제가 이제 추정한 겁니다. 8년 동안 이렇게 하락하는데 A, B, C로 빠진다. 지금 A, B, C로 빠진다는 요겁니다.
네.
요게 4파고 요게 2파잖아요. 조정파끼리 비슷하고요. 상승파끼리 비슷합니다. 파동의 이론상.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 때의 조정파와 이명박 대통령 때의 조정파가 비슷하고요. 그러면 지금 8년 동안 오른 거 이거랑 비슷한 파동은 뭐냐면 3파랑 비슷할 거 아니에요. 보시면 IMF 때부터 이명박 대통령 직전에 버블 세븐 무너질 때 요때가 8년입니다. 2013년 1월이 바닥인데 지난달 2021년 1월이 고점이라고 저는 예상을 했어요. 근데 책에는 제가 2월 달이 가장 확률이 높다. 그런데 진짜 요번에 제가 확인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동이 적용이 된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왜 하필이면 올해 그것도 1분기에부터 하락이 시작되느냐?
네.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예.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에요. 내년도 아니고 3년 후도 아니고 대부분 전문가들이 2023년도나 4년도까지 올라간다고 보고 있거든요.
많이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그거는 그 기조에는 한센 사이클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이클 중에 한센 사이클은 17년 주기.
한센 사이클은 뭔가요?
그러니까 유럽은 다 맞아요. 우리나라는 안 맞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
아니 근데 이 전문가분들이 얘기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임대차 3법 같은 걸로 전세가 이제 많이 치고 올라오니까 매매가도 연동해서 좀 올라간다.
네.
그리고 한 1, 2년 사이에 유동성이 막 쉽게 사라지지 않겠느냐 이런 걸 주로 주장의 논거로 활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거랑 관계없이 네,
저는 대책이든 금리든 뭐든 아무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무 필요가 없다.
60년 동안에 이미 내재된 유전자 지도가 있다고 봐요. 그 유전자 지도에 따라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이 집권하든 뭐 진보랑 보수 누가 잡든지 간에 결과는 큰 차이가 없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비난하는 사람 중에서는 부동산 정책이 잘못됐다 그러지만, 그러면 미국이 오른 건 뭐고 영국이 오른 뭐고 스페인이 오른 건 뭐냐 이거죠. 우리나라 별로 모르는 것도 아니야. 이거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러면 그 나라는 다 그 대통령이 잘못해서 올랐냐 이거죠. 그게 아니고 전 세계적인 사이클, 유동성, 주범은 유동성이죠. 그 금리 이런 거에 따라서 지 시세에 맞춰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거지, 어떤 대책이 나왔다고 그래서 수급의 논리, 전세값, 저는 그거는 의미 없다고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올해가 왜 고점인지 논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예, 요 부분 지금 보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으로 봤을 때 1파가 4년이고요. 2파가 8년이에요. 그 다음에 3파가 8년이고요. 4파가 6년이에요. 그 다음에 5파가 8년이에요. 여기까지가 딱 끝난 게 34년이 끝났어요. 근데 요 조정파들은 전부 직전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일정한 되돌림이거든요. 그런데 5파에 대한 되돌림은 없어요. 이건 모든 파동이 끝이에요. 지금 오는 파동의 조정은 여기서부터 올라온 거에 대한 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기 때문에 엄청 큰 거죠.
얼마나 떨어집니까 그러면?
자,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 조정 비율을 요거를 봤어요. 보통 엘리어트 파동 보면 직전 파동의 마지막 조정파와 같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요게 34%예요.
네.
그러니까 로그 차트로 실질 지수로 34%를 되돌렸으면 얘도 34%를 되돌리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일반인이 느낄 때는 고점 대비 몇 프로 빠졌냐밖에는 솔직히 가늠을 할 수가 없어요, 일반인들은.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고점이 몇 프로냐?
네.
상승 파동에 대한 34% 되돌림을 역산을 해서 고점에 대한 되돌림을 조정을 계산을 하면 52%가 나와요.
52% 반값이네, 반값.
예, 반토막이죠. 반토막.
어휴.
그러니까 이거는 실질 지수로는 56%예요, 사실은.
예.
그런데 이거를 명목으로 바꾸면 52%예요. 근데 이거는 지수가 52%라는 얘기는 개별 아파트나 개별 평형에는 60%, 70% 빠지는 종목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리먼 사태 때 은마가 40% 빠졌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목동 아파트가 40% 빠졌어요. 겨우 리먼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조정인데도 40% 빠졌다는 얘기는 이번에 오는 엄청난 조정에는 50%, 60%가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개별 종목에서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평형에 비해서는 60%, 70% 나오는 게 충분히 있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경제 상황이 멀쩡한데 막 아파트 그렇게 빠지긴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뭔가 경제 위기가 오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리먼 사태 때 서브프라임 때 빠졌을 때 보면 미국발 서브프라임 뭐 리먼 사태 때문에 빠졌다고 그러는데 전혀 잘못된 얘기예요.
네.
예를 들어서 91년 요때도 보면 IMF 가서 빠졌잖아요. 그런데 8년 전에 이미 고점 치고 빠진 다음에 8년 있다가 IMF 갔어요. 그 다음에 2006년 11월에 버블 세븐이 무너졌을 때도 서브프라임은 이때 왔다고요. 이때 A파는 서브프라임, C파는 유럽 재정위기.
네.
그러니까 재료라는 거는 빠지고 나니까 악재가 터지는 거지 악재가 나서 빠진다. 이거는 기술적 분석을 경험이 좀 적으신 분들이 하는 얘기고 여담이지만 작년 말에 11월 달에 책을 쓸 때 2파는 IMF, 4파는 서브프라임. 그러면 이번에 오는 건 그보다 더 큰 파동이 와야 되는데 무슨 핵전쟁이 날까 뭐가 날까. 그런데 이번에 LH 사태가 딱 나면서 소름이 쫙 끼쳤어요.
그렇군요.
왜냐하면 이 LH 사태는 대선판까지 갈 재료예요.
<laughs> 네.
그러면서 서울 아파트에 34년 동안에 해묵은 거를 다 뒤집어 엎는 큰 변혁이라고 보는데, 그러면 3기 신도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그러면 또 기존 아파트 폭등하겠네? 아니라고 봐요. 저는 다 같이 무너진다고 봐요. 일단 파동으로 봤을 때는 요렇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보이는 차트는 연봉입니다. 봉 하나가 1년이에요.
1년이네요. 네.
자, 보시면 우리가 최장으로 오른 때가 그 IMF 때부터 버블 세븐 때까지 8년이에요. 8년.
네.
노태우 대통령 때 올랐던 것도 4년이에요. 이거 4년이에요. 근데 지금 오늘까지 오른 게 9년이에요. 9년. 2013년부터 2021년까지니까 9년이에요. 근데 지금 두 달 지났잖아요. 저는 이걸 하락한다고 보거든요. 결국은 얘랑 같아지는 8년이라고 봐요. 여기서 논점은 뭐냐면 작년 말에 내년에 대부분 상승한다고 봤지만 저는 내년에 빠진다고 봤어요. 물론 1분기는 오르겠죠. 근데 1분기에 꼭지치고 서서히 빠지다가 점점 점점 기울기가 급해지면서 올해보다 내년이 더 빠지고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 빠지는 그런 기울기가 올 거라고 보고요. 또 한 가지는 인구 통계학을 보면 또 하나 소름 끼친 게, 예, 자주 끼쳐요.
예, 소름 자주 끼치시는 게. 예.
이 데이터를 왜냐면 몰랐던 거니까.
네.
보시면 2010년대에 우리나라에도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어쩌고저쩌고 그래갖고 일본을 따라서 20년, 30년 빠진다 그랬다가 바보가 많이 됐어요. 2013년부터 폭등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왜 그랬냐면 그 당시에 OECD 통계가 잘못됐어요. 요게 분홍색이 OECD 생산 가능 인구예요. 우리가 2008년도, 2007년도 무너질 때 생산 가능 인구가 무너지면 하락하기 때문에 일본처럼 잃어버린 20년이 갈 것이다 그랬는데 요 데이터가 잘못된 거예요. 오늘자로 통계청에 가보면요, 생산 가능 인구가 계속 늘어. 올해가 고점이에요. 올해가 고점이에요. 그래서 이거 왼쪽에 있는 건 일본입니다. 일본의 1991년도에 버블 세븐이 무너질 때예요. 보시면 빨간 게 일본 생산 가능 인구 비중입니다.
네.
91년 전후로 해서 이제 꺾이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도 꺾이고 있어요. 그런데 부동산이 73년도에 한번 오일쇼크 때 한번 피크치고 빠졌다가 91년도에 폭등했다가 지금까지 빠지고 있어요.
네.
조금 회복했죠. 이때 GDP 대비 가계부채 비중이 이렇게 늘었다가 부동산이 빠지면서 반대에 나가가지고 깡통전세 하우스 푸어 이렇게 되면서 부채가 확 축소가 됐어요.
네.
이게 30년 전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국을 볼게요. 서브프라임 때 케이스 실러 지수가 이렇게 폭등했어요. 그러다가 서브프라임 맞으면서 박살이 났는데 명목으로는 지금 올라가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아직도 못 넘고 있습니다. 요거 작년 11월 기준이라서 책을 쓸 때 이때도 보시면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줄면서 가계부채 비중이 2년 정도 있다가 강제 축소 현상이 나타났고 영국도 마찬가지고요.
네.
스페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 보면요, 가계부채 비중이 이만큼 다 줄었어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조금씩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만 이때보다 계속 올랐어요. 그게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정치 사이클입니다. 정치 사이클 보면 역대 5년 연속 상승한 대통령은 한 명도 없어요. 확인을 해볼게요.
네.
노태우 대통령 때 가장 큰 기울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4년 오르고 1년 빠졌어요. 그 다음에 김대중 대통령 때도 5년 중에 1년 빠지고 시작했어요. 한 번 얻어맞고 시작했잖아요, IMF 때. 그래서 4년 올랐어요.
네.
그러면 노무현 대통령 때는 어땠냐? 4년 오르고 1년 빠졌어요. 버블이 무너졌단 말이에요. 신기한 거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은요, 재임 기간 내내 올랐어요. 근데 몇 년 했죠?
4년 했죠.
4년 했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탄핵 안 당하고 계속했으면 5년째 빠졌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끝났어요. 여기서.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새로 시작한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4년 동안 올랐는데 이 정권도 마지막 5년째는 빠진다. 그러니까 역대 60년 동안 어느 대통령도 5년 연속 오른 대통령이 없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저는 마지막 5년 차는 빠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에 사람들이 뭐 10년 사이클이 어떻고 17년 사이클이 어떻고 그런데 그 사람한테 와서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그러면 못 그려요. 그냥 대충이래요, 대충. 근데 저는 정확하게 15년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걸 지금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보세요. 86년부터 이거는 리얼이면서 스타 100, 시가총액 100종목 갖고 만든 2006년 이후부터는 실거래까지 두고요. 그 이전은 시세입니다.
네.
보시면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고 아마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91년 5월달이 고점인 거는 이건 KB나 저나 똑같아요. 그 다음에 고점이 2006년 11월 버블 세븐이 무너진 거 몇 년 걸렸죠?
15년이네.
15년이죠.
15년.
그러면 바닥을 보자고요. 98년 11월인 바닥인 저나 KB나 똑같아요. 2013년 1월달이 바닥인 거는 저는 13년이라고 그러는데 KB나 감정원은 8월달로 나와요. 그럼 몇 달 차이는 날 수 있죠. 저는 실거래가니까. 여기 몇 년 차이죠?
여기도 이제 역시 15년.
15년.
네.
그러면 고점 이번에 이제 곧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2006년 11월부터 15년이 후면 언제 몇 년이죠?
올해네요, 올해.
올해네요. 그렇죠?
네.
물론 월수까지 맞출 수는 없지만, 그런데 이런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 제가 전세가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보통 갭 투자를 할 때 전세가율을 따지잖아요. 뭐 50%니 뭐 80%니 따지는데 저는 그걸 뒤집어서 전세가의 몇 배냐를 따지는 거예요. 그거를 매매가율이라고 그러잖아요. 분모 분자를 반대로 해가지고.
네.
자, 보시면 91년 5월부터 98년까지 8년 가까이 하락을 하는데 매매가율은 더 하락을 해요. 10년을 하락해요. 왜 그러냐면 98년 1월 달에 반등을 하죠. 매매가가. 근데 언제나 위기가 온 다음에 반등할 때는요, 전세가가 먼저 더 떠요. 자, 그러면 분자가 커지는데 분모는 더 커져. 그러면 전체 값은 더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10년을 하락해요.
네.
그 다음에 2006년부터 박근혜 대통령 때까지 6년을 하락하는데 얘도 하락하는데 매매가는 상승하는데 전세가는 더 급하게 상승해. 그러니까 얘는 더 빠져. 그러니까 또 10년 빠지는 거예요.
네.
10년, 10년. 자, 그러면 좀 전에 봤던 5년 상승했잖아요. 그럼 이때도 또 5년 상승할 거 아니에요. 이때 매매가율의 바닥은 2001년 11월이에요. 그다음에 이번에 8년 동안 상승 중엔 2016년 1월이 바닥이에요. 13년, 98년이 바닥이 아니고 3년은 아니라 이거죠. 그러니까 매매가율의 상승 5년과 5년을 봤을 때 이때 보면은 98년 11월, 2006년 11월 만 60개월 5년이에요. 2016년 1월 달이 바닥이었으면 만으로 60개월 되는 때는 2021년 1월 달 이번 달이다 그랬는데 한 달 조금 더 지났어요.
네.
뭐 몇 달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예.
그래서 저는 1월이 됐든 2월이 됐든 책에는 제가 2월이라고 써놨어요. 그러니까 11월부터 4월 사이. 그렇지만 확률적으로는 1분기의 중간인 2월이 고점이 날 확률이 가장 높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예, 맞아.
알겠습니다.
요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우리가 이제 과대 분산 테스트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통계 기법입니다. 금융 통계 기법인데 어느 금융 상품에 그 버블이 얼마나 껴있느냐를 측정을 할 때 표준 편차로 계산하는 통계적 기법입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요 빨간색이 버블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요 파란색은 이제 버블이 해소된 구간인데 위에 거는 강남 3구입니다. 강남 3구는 2002년부터 버블이 들어갔다가 2008년 말 정도에 끝났어요.
예.
그런데 버블 세븐 폭등할 때 노도강은 하나도 안 올랐어요. 완전히 소외됐었죠. 그러다가 2006년 말 버블 세븐 폭등할 때 마지막에 같이 따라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버블이 해소된 것도 좀 늦게 했는데 이번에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그때는 이렇게 시차가 있었단 말이야. 이게 이거 갖다가 저는 시간차 공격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거 보시면 버블 세븐 올라갈 때 노도강은 못 올랐죠. 그러다가 얘가 빠질 때 얘는 또 올라요. 그런데 지금은 시간차 공격이 없고 그 강남 3구 올라갈 때 노도강 금강구도 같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거의 시차가 없는 같이 버블에 들어갔고, 그 대신 작년 보면은 노도강이 강남 3구도 훨씬 셌죠. 그래서 강남 3구는 먼저 버블 해소가 됐고 노도강은 아직도 버블 해소가 안 됐어요. 그 대신 언제 무너지냐면 버블이 해소된 때 곧장 무너지는 게 아니라 버블이 해소되고 나서 희망하리가 없을 때 그때 시장이 무너지더라.
네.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5분위 배율이라고 KB에서 발표하는데 상위 20% 아파트 값과 하위 20%의 아파트 값이 몇 배냐 차이를 보면은요. 여기서 보시면 또 한 가지 신기한 게 2006년 11월에 8.5배 정도로 5분위 배율이 극대치로 치솟았습니다. 그러다가 버블 세븐이 무너지면서 비싼 게 더 많이 빠지겠죠. 그러니까 5분위 배율이 줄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다시 늘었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사상 최고치를 넘어버렸어요, 이거를. 근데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 빈부격차가 극심하게 되면 대공황이 왔거든요. 아파트 값이 극심한 격차가 벌어지면 아랫게 폭등하든 위에 게 폭락을 하든, 과거에 2006년도에는 버블 세븐이 무너졌었거든요. 그때 노도강은 버텼어요. 오히려 올랐었죠. 그렇지만 이번에는 같이 무너지지 않겠냐. 노도강이 한 2, 3개월 차이는 있겠지만요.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